혹시 인도가 세계 영화 제작수 1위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도는 코로나 시기 이전인 2019년 기준 2350편의 영화를 제작하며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수의 영화를 제작하였는데요. 14억 장의 티켓을 판매하여 티켓 판매량 세계 2위를 하였지만 티켓 값이 저렴한 이유로 25억 6천만 달러의 수익을 내며 세계 흥행 수익 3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인도 영화는 평균 3시간의 긴 러닝타임으로 중간에 20분가량 인터미션이 있어 화장실을 다녀오거나 잠깐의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극장 내에 에어컨이 빵빵하고 영화를 관람하며 음식을 먹을 수도 있을 만큼 인도의 웬만한 시설들보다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어서 편안하게 영화를 즐길 수도 있죠. 또한 해당 언어를 모르는 외국인이 봐도 줄거리가 이해될 정도로 쉬운 권선징악이나 고진감래의 내용이 주를 이루고 영화 한 편에 액션, 로맨스, 스릴 등 모든 장르가 섞여 있어 마살라 영화라고 부르기도 하며 슬픈 장면이나 긴박한 장면에서 뜬금없이 떼춤을 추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Anybody Can Dance의 앞글자를 따서 ABCD 무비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러한 인도 영화의 특징이 탄생하게 된 배경은 기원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요. 인도에서는 고대부터 사제계급의 브라만들이 사람들에게 신들의 이야기를 통해 종교적 철학을 전파하였는데 춤과 음악이 동반된 연극이 남녀노소 계급에 상관없이 이야기에 가장 효과적이었죠. 대표적인 이야기가 세계 최대의 서사시 라마야나와 마하바라타입니다. 이러한 배경의 연장선으로 현재까지 인구의 절반 이상이 농업에 종사하는 인도에서는 시골 마을에 마땅히 즐길 거리가 없고 TV가 많이 보급되지 않아 마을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다같이 영화를 시청하는데요. 문맹률이 높고 지역별로 언어가 달라서 시각과 청각으로 자극되는 춤과 음악이 영화의 인기를 판가름하는 요인이 되었기 때문에 인도 영화에선 춤과 음악이 빠질 수 없게 된 것이죠. 이렇게 춤추고 노래하는 인도 영화들을 볼리우드 영화라고 많이 알고 계실 텐데 혹시 인도 영화에는 볼리우드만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도에서는 지역과 언어별로 볼리우드, 콜리우드, 톨리우드 등 영화 산업이 나눠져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볼리우드는 현재 뭄바이로 개명된 봄베이 지역에서 탄생하였고 힌디어의 영화가 개봉되고 있으며 콜리우드는 첸나이 지역에서 타밀어 영화, 톨리우드는 하이데라바드 지역에서 텔루구어의 영화가 개봉되고 있습니다. 각 영화 산업마다 개봉되는 영화 종류와 언어가 다르며 한 산업에서 히트를 친 영화는 다른 산업으로 넘어가 해당 산업에서 활동하는 배우들과 언어로 리메이크 개봉되기도 하죠. 자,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